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기아가 물 만난 고기처럼 정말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올해만 총 아홉 종의 차량을 앞으로 출시한다고 알려드렸죠. 기아는 최근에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EV9 전기차를 공개했고요. 여름에는 레이 파생 모델인 레이 이브이를 팔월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십일월에는 스포티지만한 사이즈의 순수 전기차 이브이 파이브를 중국 시장에 먼저 출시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국내 출시 여부도 추가로 확인되었는데요. 중국 상해에서 개최된 기아 이브이데이에서 송호성 기아 사장의 입을 통해서 국내 시장에도 이브이 파이브를 내놓겠다는 것이 알려졌죠. 그래서 더욱 집중적으로 봐야 될 차량이 되었는데 국내에는 몇 장의 스틸 이미지만 공개된 상태입니다. 이번 주에 상하이 모터쇼에 이브이 파이브가 공개되면서 공식 티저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세부적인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별자리를 형상화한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은 이브이나인처럼 두 번 꺾이는 강렬한 디자인에 한 번 더 꺾었는데요. 마치 삼각별과 같은 디자인입니다. 이브이나인이 강렬한 수직형 디자인에 웅장한 느낌이라면 이브이파이브는 좀 더 과감한 느낌의 중앙 tiger nose 부분에도 엘이디 라이팅 디자인이 삽입되었죠. 그래서 좀 더 응축된 전기차만의 디자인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작동되는 모습에 있어서 마치 키트의 차량을 연상시키는데 이것도 설마 구독형 서비스로 제공된다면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이브이나인에서는 라이팅 영역만 집중적으로 제공했는데 이브이파이브는 그릴 전체 영역에 제공되면서 개인적으로는 이브이 파이브 쪽이 좀 더 좋은 것 같네요. 전면부의 픽셀 라이팅 디자인이 헤드램프 쪽에서 제공된다면 후면부에는 테일 램프 아래쪽에 동일한 디자인이 제공됩니다. 이렇게 되면 전면, 측면, 후면이 완벽하게 조화된다는 점에서 이브이나인보다는 이브이파이브의 엘이디 완성도가 좀 더 높다고 생각되네요. 얼짱각도에서 본 전면부 디자인은 마치 박쥐가 날개를 쫙 펼치고 있는 것 같은 조금 섬뜩한 모습인데요. 어두운 시간에 이브이파이브를 본 사람들이라면 이 강렬함을 잊기는 힘들 것 같네요. 한 번만 보면 누구나 기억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런데 이런 디자인이 양산차에 적용될 수 있을까요? 이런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은데 기아 EV9 콘셉트에서 보여준 외부 디자인과 실제 양산차는 거의 동일하죠. 따라서 이브이파이브의 디자인도 거의 동일하게 양산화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스틸 이미지에서 본 측면부 디자인은 박시한 느낌을 제외한다면 특징을 제대로 발견하기 힘들었는데요. 터널을 지나고 있는 이브이파이브의 헤드램프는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안쪽까지 침범한 디자인으로 전면 바퀴 거의 중앙 부분까지 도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보니 네모난 헤드램프의 디자인과 네모난 테일램프의 디자인은 박시한 느낌의 이브이파이브와 조화가 잘 되는 디자인이네요. 그런데 측면부에는 놀랄만한 기능이 숨겨져 있네요. 잘 보세요. 윈도우 아래를 관통하는 엘이디는 마치 나이키 로고를 뒤집어 놓은 것 같은 뒤로 진행이 될수록 올라가는 디자인입니다. 여기에 라이팅이 추가되어 있네요. 이건 정말 양산화가 가능할지 궁금해지는데 중국 시장에서는 이런 디자인의 차량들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양산화되길 기대해보고 싶네요. 그래야 국내에 출시될 때도 희망을 놓치지 않잖아요. 차량의 크기는 전장이 사천육백, 전폭이 천팔백육십오, 전고 천육백팔십에 휠베이스는 이천칠백오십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는 기아 스포티지 정도의 사이즈인데요. 기아 스포티지는 기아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자랑하는 차량이죠. 따라서 기아가 EV5 전기차에 거는 기대감은 정말 높을 것 같고요. 이브이파이브를 스포티지 전기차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을 것 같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천장에는 광활한 panoramic 선루프를 볼 수 있습니다. 일 열부터 이 열을 지나서 삼 열까지 제공되는 디자인으로 양산 차량에서 이 정도의 범위는 사실 기대하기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만 제공된다면 천장은 그냥 완전히 오픈된 것 같은 개방감을 제공하게 되겠죠. 테일 램프의 디자인은 커다란 디귿자 모양의 테일 램프를 트렁크 상부까지 치켜 세우면서 로고보다도 오히려 위쪽을 지나갑니다. 파격적인데요. 한마디로 작은 차량을 더 크게 보이기 위한 시각적인 효과를 후면부 디자인에서 찾아볼 수 있네요. 그런데 이 디자인은 볼보 폴스타 투 전기차의 테일 램프를 마치 백팔십 도 돌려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위에서 내려다본 테일 램프의 디자인은 마치 알파벳 M을 연상시키는데 비엠더블유 고성능 N과 같은 디자인으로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양한 모습이 연상된다는 점도 이채롭습니다. 외부 디자인은 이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실내는 어떤 경쟁력을 제공할지 지금부터 보시죠. 먼저 실내는 코치도어가 장착된 콘셉트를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나를 반겨줄 것 같은 디자인은 레드 카펫이 깔려있다면 정말 잘 어울리겠죠. 코치도어는 양산차에서는 볼 수 없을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필러의 강성을 포함한 안전성의 문제와 함께 대중차 브랜드에서 이런 디자인을 양산화하는 것은 분명히 무리가 있습니다. 실내는 완전히 이브이 콘셉트와 동일한데요. 다만 삼 열이 없다는 점을 제외한다면 너무 익숙하죠. 이 디자인은 기아 전기 에스유브이의 방향성이라서 그렇게 느끼게 되는 것 같네요. 심지어는 일 열 공간마저도 이브이나인과 동일합니다.
운전석 공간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중앙에 위치한 오 인치 모니터로 기아는 공조기같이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전용 모니터를 통해서 보여준다는 점이 인상적이고요. 제가 서울 모터쇼 현장에서도 꼼꼼하게 살펴봤는데 세 개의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합쳐진 형태인데 이건 정말 칭찬하고 싶네요. 이브이 파이브에서도 동일하게 제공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디스플레이 하단 센터 fascia 위쪽에선 히든 타입 터치 버튼을 볼 수 있는데 이브이 나인에서 제공되기 때문에 이 기능도 양산차에 그대로 제공되겠죠. 일 열 운전석과 동승석은 벤츠 시트처럼 연결되어 있고요. 새로운 디자인 아래에는 이동형 콘솔이 제공됩니다. 정말 좋은 아이디어죠. 일 열과 이 열 시트를 회전하는 경우에는 놀랍게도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스포티지 크기의 회전 시트 공간이 나올까요? 콘셉트만의 요소인지 아니면 실제 양산차에도 적용될지 이 부분은 알 수 없지만 이브이 파이브 정보가 나올 때마다 이 swivel 시트가 계속 언급되고 있는데 가능하다면 양산차에 꼭 구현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트렁크 바닥 공간을 잘 보시면 근사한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역방향 시트는 자동차에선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자동차에서 측면을 보면 뒤로 진행이 될수록 뚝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삼 열을 제공하지 못하는 것이죠. 역발상 전략으로 초기 테슬라 차량이나 국내 산타페에서도 이런 기능이 제공되었습니다. 이런 기능이라면 스포티지 크기의 삼 열을 제공한다는 것 자체가 불편할 수밖에 없지만 차량을 이동하지 않는 경우에 이렇게 트렁크 공간을 활용한 테이블 기능을 제공한다면 이건 차박을 즐기시는 분들이나 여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꿀템과 같은 기능이 될 것 같네요. 전동화 시대의 다양한 아이디어가 결합되면서 실생활은 더욱 편리해질 것 같습니다. 이브이 파이브는 십일월에 중국에 출시가 되고요. 국내 출시는 확정되지 않았는데 국내에서는 기아 광주 공장을 통해서 생산시설을 먼저 갖춘 뒤에 생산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올해 출시는 힘들 것 같고요. 내년 정도에 출시가 될 수 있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브이 파이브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브이 나인의 축소판이 될 이브이 파이브가 국내에 출시가 된다면 착한 가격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이유는 스포티지처럼 대중의 발 역할을 하게 될 전기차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격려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새롭게 출시될 전기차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